Trifold 자전거 올리는 자전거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습니다. 첫 번째 이유, 올리는 로드 자전거보다 자세가 훨씬 편하기 때문입니다. 로드 자전거보다 손잡이의 높이가 훨씬 높기 때문인데요. 로드 자전거는 엉덩이의 높이보다 손잡이의 높이가 낮아서 처음에 자전거를 탈 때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손목도 아플 수 있습니다. 올리의 손잡이 높이는 trifold 중에서도 가장 높은 편이라 허리도 편하고 목도 편합니다. 자세가 편하면 마음도 편하고 마음이 편하면 처음 시작하는 자전거를 더 즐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, 올리는 몸에 딱 달라붙는 부담스러운 옷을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. 올리는 긴 바지, 반바지, 정장바지 등 어떤 옷을 입고 타도 괜찮습니다. 로드 자전거를 탈 때 일상복을 입고 타면 뭔가 어색한 것 같고,
옷이랑 얘랑 어울려?
한번 타봐.
그래서 물어봤습니다.
아니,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역시나 안 어울린다고 하죠.
<laughs> 청바지는 괜찮은 것 같아.
아니 잠깐만.
일단 그 위에 옷을 벗어봐. 아니, 왜냐면 채도가 안 맞아.
채도 문제였어?
일단 벗어봐봐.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? 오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물론 보는 사람에 따라 예외가 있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 로드 자전거를 탈 때 일상복을 입으면 괜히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만 같고, 쫄쫄이를 입으면 사람들이 더 쳐다보는 것만 같고, 괜히 누구나 아는 브랜드의 비싼 옷을 입어야 할 것만 같고, 뚱뚱하면 뚱뚱한 대로 창피하고 날씬하면 날씬한 대로 창피하고, 비싼 옷을 샀으니 비싼 헬멧을 사야 할 것 같고, 물론 차은우라면 이 모든 게 간지가 나겠지만 저 포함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니잖아요. 이젠 김수현도 자전거 탄다네요. 아유 참. 올리를 타면 마음 편히 어떤 옷을 입고 나가도 충분하죠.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타기에 정말 부담이 없지 않나요? 세 번째 이유, 올리는 로드 자전거보다 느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좋습니다. 바퀴가 작을수록 속도가 느려지는 건 당연한데요. 바퀴는 16인치로 엄청 작아서 천천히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. 천천히 달리면서 자전거와 천천히 친해질 수 있고 여자친구와 같이 달려도 부담이 전혀 없죠. 여자친구가 없다면 올리와 함께 할, 아무튼 올리를 느리게 타면 보이는 것도 많아서 더 재밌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이유, 올리는 그나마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입니다. 대부분의 로드 자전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. 로드 자전거를 사면 자전거 가격도 너무 부담스러운데 페달도 사야 하고 페달에 맞는 신발도 사야 하고 신발에 맞는 밑창, 다른 말로는 cleat도 사야 하고 옷은 비싼데 계절별로 또 사야 하고 뭐 하나 부담스럽지 않은 것이 없죠. 물론 로드 자전거를 타는 것도 상당히 재밌지만 자전거를 처음 시작하는 분이라면 올리가 부담스럽지 않을 거예요. 아참, 그거 아시나요? 접이식 자전거를 접은 상태에서 평일에도 지하철에 탈 수 있고요. 이렇게 가방도 장착해서 헬멧을 넣을 수도 있고 게다가 다 접은 자전거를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. 이렇다 보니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사람이 계속 늘어나는 게 당연하겠죠?
다섯 번째 이유, 될 거 다 되고 있을 거 다 있기 때문입니다. 올리는 자전거를 처음 시작하기에 기본 구성이 충분합니다. 일단 자전거는 기어수가 많을수록 편한데요. 올리의 기어는 9개나 촘촘하게 있어서 평지, 오르막, 내리막 다 잘 달릴 수 있고요. 잘 달리는 만큼 잘 멈춰줍니다. 자동차로 치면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빗물받이, 짐받이, 뺐다 꼈다 페달이 모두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. 빗물받이는 갑자기 비가 오더라도 집까지 타고 갈 수 있게 해줍니다. 짐받이는 짐을 싣기보다는 올리를 접은 상태에서 끌고 다닐 수 있게 해줍니다. 올리를 다 접고 나면 필요 없는 페달은 이렇게 쏙 빼서 뒷바퀴 쪽에 쏙 들어가서 고정이 됩니다. 올리를 접고 난 후 조금의 불편함도 없는 설계입니다. 페달이 아무리 접혀봐야 빠지는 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손가락 하나로 올리를 상당히 빠르고 편하게 접고 필 수도 있습니다. 사소한 거 하나하나 돈 들여서 바꿀 필요가 없겠죠? 올리는 기본 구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. 여섯 번째 이유, 올리는 작고 귀엽고 깜찍해서 보고만 있어도 사랑스럽습니다. 올리는 세 번씩이나 접혀서 상당히 작게 접히기 때문에 어디에 놓아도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. 나만의 작은 올리는 작아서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기에도 부담이 없어요. 평상시에 일터에서도 여행을 가서도 항상 함께할 수 있는 이유는 작고 귀여워서 허락받기도 쉽고 우리가 탈 수 있는 어떤 교통수단에도 제한이 없기 때문입니다. 올리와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고 어떤 부분도 부담스럽지 않아 누구와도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아참, 절대로 올리가 너무 좋아서는 아니고 제 자전거 사실 분.